안녕하세요. 주식투자 꼭 성공하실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주식스윙맨 정인호 인사드리겠습니다. 팔월 들어가지고 주식시장에서 좀 높은 변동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기술주에 대해서는 좀 급락도 나오고 다시 한번 조금 일부 반등하면서 안정을 찾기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어떤 모습을 좀 준비해야 될지, 그러면서 먼저 반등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 미래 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있는데 이런 종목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전체적으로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보시면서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들어가지고 이제 유월, 칠월부터 약간 불안했던 흐름이 좀 시장의 급락으로 나오고, 특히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좀 큰 폭의 하락을 보였습니다. 다만 엔비디아라든가 나스닥 모두 어느 정도 이제 바닥권에서는 조금 안정을 찾고 있는 모습이고, 제가 이 하락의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크게 다섯 가지 이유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엔비디아 이제 실적에 대한 이슈, 즉 에이아이 과열로 인해 가지고 차후 에이아이 관련된 좀 투자가 이제는 좀 줄어들 수 있는 우려, 그리고 미국의 경기 침체, 그리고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요 이슈들이 좀 있었는데, 사실 결국 메인이 되는 이슈는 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이 불안감이 시장에 이런 좀 하락을 부추겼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우려 등에 대해서는 생각보다 걱정을 아직까지는 덜 할 수 있는 수준이다. 메타라든가 주요 기업들이 결국에는 미래를 위한 투자를 아직까지는 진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시장 안정감은 점차적으로 올라올 수 있다. 즉 미국에서 급격한 금리 인하 속도에 대한 이런 이슈를 좀 자제하면서, 그리고 일본에서는 금리 상승 역시 어느 정도 속도감 있게 간다라고 한다면은 시장이 우려하고 있는 엔티에이 트레이드 청산 가능성은 좀 낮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일본 중앙은행이 좀 급격한 뭐 금리 정책을 좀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미국 입장에서 좀 많이 불편할 수가 있잖아요. 사실 이번에도 일본에서 금리 올린다고 해서 이슈가 나오자마자 어느 정도 일본은 좀 다른 의견을 좀 표명하기도 했죠. 즉 시장의 우려는 조금 과도할 수 있다. 그러면은 어떠한 상황을 봐야 되느냐? 결국에는 이렇게 시장은 좀 안정을 찾게 될 거고, 다시 한번 이제 팔월, 구월, 내년도 중심으로 어느 정도 반등할 수 있는 여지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전통적으로 매년 이 칠월에서 팔월 사이에는 반도체 종목들, 기술주 종목들이 어느 정도 좀 빠지는 그런 시기였어요. 칠월에서 팔월 같은 경우에는 항상 좀 하락이 나오던 그런 시기였는데, 다만 이번 하락은 조금 더 좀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좀 컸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왜 그러냐면은 이제 실적이 이천이십사 년을 바라보는 걸 넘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대한 예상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에 대한 좀 불확실성이 있다 보니까 많이 상승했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좀 차익 실현과 이렇게 위험 회피하는 물량들이 나오던 시기. 하지만 그 이후에는 다시 한번 이제 내년도 전망이 나옴에 따라 가지고 반등의 여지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에이치비엠을 이제 계속해서 공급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이슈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에이치비엠 삼이에 대해 가지고 팔 단 같은 경우에는 뭐 토-, 통과했다 안 했다, 통과를 결국 곧 할 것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되겠고, 십이 단에 대해서 중요한 십이 단 에이치비엠 삼이 반도체에 대해서도 공급 가능성을 계속해서 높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러다 보니까 개별 반도체 종목들도 일부 급등세가 나오기도 하는데요. 팔월 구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래 반도체라는 종목이 상한가로 좀 빠르게 마감을 했습니다. 분봉상으로 본다 하더라도 장 초반 아홉 시 이십삼 분 전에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한가 마감을 했는데, 단기적으로는 만 팔천 원까지는 언제든지 충분히 열려있는 상황이고, 이 구간대를 돌파한 뒤에는 뭐 높게는 이만 칠천 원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 있는 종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사실 상당히 좀 간단한 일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반도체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삼성전자에서 반도체 영업 같은 걸 하시던 분들, 그리고 삼성전자 임원 출신들이 나와가지고 난 만든 분인데, 삼성전자에서 만든 반도체를 이거를 수요를 필요로 하는 기업들에다가 이제 판매를 해주고 있는 그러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반도체 유통을 하는 기업이 필요한 이유에는 삼성전자 같은 대기업이 이러한 일일이 고객분들을 상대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서 이 고객사들한테 좀 요구사항도 들어주고 물량도 맞춰주면서, 그리고 또 자금을 회수하는 그런 역할까지도 이러한 미래 반도체 같은 기업들에게 맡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조금 독과점이 형성되어 있는데, 상위 열 개 기업이 과점 형태, 그 중에서도 추가 좀 높은 점유율은 미래 반도체, 에스에이엠티, 신성 반도체가 좀 주력으로 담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론 업황을 좀 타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실적이 상당히 알짜로 나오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상장 이전의 실적은 매우 좋았고 이천이십삼 년은 반도체 업황이 좀 나빠지면서 같이 실적이 더 좀 떨어지는 모습도 있었지만 일 분기에 벌써 전년 동기 대비 좀 빠르게 안정을 찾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이 분기 실적을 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인데 이 분기 실적이 충분히 일 분기 이상으로 나온다, 나오는 모습 보여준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주가 상승에는 높은 방향성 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종목 이름까지도 어떻게 보면은 개별주들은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그런 의미에서 조금 더 시장의 반등 시에 시장의 안정을 잡고 반도체가 반등할 경우에 좀 의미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특히 종목 변동성이 좀 높은 이유 중에 하나는 최대 주주가 상당히 높은 지분율을 쥐고서 소위 품절주 같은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정 이제 대표이자 최대 주주가 육십팔 점 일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고요. 전혜숙 주주가 오 점 팔사 퍼센트, 즉 최대 주주가 칠십사 퍼센트 물량을 갖고 있으면서 시장에 유통되는 물량은 단 이십육 퍼센트에 불과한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어, 종목의 업, 어, 이 종목 특성상 상당히 좀 어떻게 보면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품절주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시장이 안정을 찾을 때 상당히 높은 변동성으로 좀 상승을 이끌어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기업의 조금 미래 실적을 기대해 볼 수 이슈들을 좀 본다라고 한다면은 결국에는 반도체 거래가 많이 활발해져야겠죠. 이런 수요들이 늘어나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메모리 같은 경우도 사실 가장 수요가 많이 들어가는 건 여전히 뭐 스마트폰 관련 부분 시장들이 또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위 아이티 세트 같은 제품들이 될 텐데 이 부분들에 대한 수요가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는 사실 상당히 좀 안정적으로 올라오고 있어요. 물론 조금 속도감은 줄어든 부분은 있습니다. 어, 이제 유월 이런, 어, 스마트폰 상승 시장에 조금 판매율 추이가 조금 꺾인 그런 부분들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디램 수요 증가율은 십육 점 이 퍼센트에서 십육 점 칠 퍼센트로 상향을 하는 이제 아이엠증권의 리포트 나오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어쨌든 에이아이 스마트폰의 교체 효과 이런 부분들로 인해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예전과 다르게 회복되는 모습이 보이고 있다. 여기에 이제 뭐 티비라든가 이런 부분들까지도 파리, 파리 올림픽 효과 등까지도 좀 단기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이슈들로 인해 가지고 이천이십삼 년 대비 이천이십사 년에 이러한 조금 아이티 가전 제품들에 대한 수요는 올라갈 수밖에 없고, 이런 이슈들로 인해 가지고, 어, 미래 반도체 실적 역시도 좀 다소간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가지고 이제 이런 디램뿐 아니라 메모리 사업뿐 아니라 비메모리까지도 계속해서 이제 사업 영역을 좀 확장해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관련된 매출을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좀 높여가고 있는데, 이 부분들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이제 삼성전자의 파운드리와 함께 조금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같이 좀 챙겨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더해서도 사실 주요 제품들은 뭐 이미지 센서라든가 터치 컨트롤러, 결국에는 전방의 아이티 기기 제품들이 어느 정도 시장에 조금 수요가 늘어나느냐 이 부분들의 영향을 받을 텐데, 뭐 사실 궁극적으로는 이런 뭐 아이티 제품들이 그런 부분은 있어요. 이제 워낙에 이제 품질이 좀 많이 상향됐잖아요. 뭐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도 고급형을 사도 사실 안정적인 성능을 좀 유지할 수 있고 교체 주기도 그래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 그리고 뭐 티비라든가 이런 가전 수요도 계속해서 사실 예전보다는 뭐 폭발적이지 않고 소비자 니즈에 따라 좀 변동하는 부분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에 좀 다운되었던 이천이십삼 년을 지나면서 이제는 전반적으로 수요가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동사 같은 경우에도 이천 과거의 실적을 점진적으로 회복해 갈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좀 맞이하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사실 주가의 방향성을 결정하는 거는 이러한 실적의 회복 탄력 이런 부분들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거기에 품절주로서 더 높은 변동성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월요일 같은 경우 조금 갭상승 후에 쉬어간 흐름 나온다라고 한다면 월화 정도 또 공략해 보면서 충분히 한 만 팔천 원까지의 일 차적인 움직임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으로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다른 반도체 종목들, 뭐 좋은 종목들 사실 상당히 많잖아요. 기본적으로 후공정 관련해가지고 이제 한미 반도체라든가 테크윙 같은 종목들, 그리고 뭐 와이씨 같은 종목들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 일부 전공정에 대해서도 조금씩 이제 어느 정도 수주가 나오면서 움직임 나올 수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시장이 아직까지 조금 뭐 한 일주일, 이주일 정도 조금 시장의 관망세를 보이면서 수급이 점진적으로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런 측면에서 반도체 유통을 담당하고 있는 미래 반도체 같은 경우가 먼저 물꼬를 좀 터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뭐 미매 메모리 가격 같은 경우에도 사실 상당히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는 뭐 공급을 폭발적으로 늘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가격은 전방의 수요가 일정하게 꾸준하게 유지된다라고 한다면은 이 가격 추세도 상당히 좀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이런 측면에서 반도체 기업들 실적 회복세 의미 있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결국 핵심은 이제 미국의 아이티 기업들의 카펙스 투자는 줄어들지 않는 가운데 엔케이디 트레이드 이슈 같은, 즉 금리 이슈에 대한 다시 한번 돌발 변수만 없다라고 한다면은 팔월 이후에는 조금씩 더 안정 찾는 모습, 그러면서 어느 정도 실적이 조금 더 안정적인 변동성을 보여주는 미래 반도체 같은 종목들이 그래서 먼저 좀 움직임을 보였고, 여기에 대해서도 조금 긍정적인 시각 가져보면서 대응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종목들 결국에는 뭐 테크윙이라든가 한미반도체 같은 기업들 실적 추정치가 꺾인 건 아니에요. 결국에는 이제 특히 테크윙 같은 경우에는 와이씨와 함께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이 이제 엔비디아 공급 이슈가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여기에는 더 강력하게 반응할 그런 종목이 될 수 있을 텐데, 이 구간 유지하면서 백이십일 선이 사실 제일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에서 정확하게 좀 지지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대 유지하면서 엔비디아가 안정 찾는 모습 보여준다라고 한다면은, 그리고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삼 위 공급 이슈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곧 뒤따라서 충분히 의미 있는 반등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시간 이렇게 좀 반도체 어떻게 해서 안정을 좀 찾고 있는지, 그러면서 상한가가 나왔던 미래 반도체에 대한 대응까지 좀 말씀드렸고요. 추가적으로 시장에서 나오는 이슈들 계속 체크하면서 좀 하나씩 하나씩 반도체 종목들 다시 한번 점검하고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